치즈별에 여긴 천국. 스텔라 이모지 먹방. 마라로제 떡볶이 양념순대 튀김. 아 차가. Cheers. 우와, 비주얼이 진짜. 떡. 우와. 완전 꾸덕꾸덕. 진짜 맛있다. 치즈별에 우와. 대박. 이거 안 되겠는데? 혼주를 한번. 여긴 천국 소시지. 와, 어느 것을. 오! 순수별.
이렇게.
너무 맛있어. 건두부. 이 건두부 식감 I love it. 자, 그러면 건두부도 멈춰. 카레 맛. 카레 맛도 맛있네. 메추리. 자, 할라피뇨. 할라피뇨.
와.
할라피뇨 맛. 어묵. 어묵 왜 이렇게 맛있어? 자, 어니언별. 우와. 마라로제 땡길 때 딱. 야. 오, 완전 바삭바삭. 와, 익어서 퐁당 좀 먹을 줄 아는 것 같아. 요놈 아주 바삭해 보여.
우와.
새우튀김, 새우튀김 싱싱한 것 좀. 완전 부드러워. 양념순대. 우와, 맛이 없을 수가 없. 쬐꼬마잉. 와, 배불러. 너무 잘 먹었다. 그래서 잠깐 스텔라 떡볶이에서 이벤트로 튀김 세트를 준다니까 꼭 참여해보세요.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고정 댓글로.